안녕하세요. 주방으로 찾아온 맛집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술을 부르는 안주 돼지곱창 야채볶음입니다. 야채를 준비해 주겠습니다. 양배추는 듬성듬성 썰어줍니다. 양파는 굵게 채 썰어주세요. 양배추는 썰어서 물에 5분 이상 담갔다가 서너 차례 물에 흔들어 세척해서 건져냅니다. 대파는 반뿌리 듬성듬성 썰어줍니다. 청홍 청양고추 요즘 매워가지고 2개 쫑쫑 썰어서 준비했습니다. 고춧가루 2 tablespoon 넣어주세요. 소고기 다시다 2분의 1 tablespoon 넣어주겠습니다. 설탕은 1 tablespoon 넣어주세요. 후춧가루는 4분의 1 티스푼 넣어줍니다. 진간장 1과 2분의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은 1 tablespoon 넣어줄게요. 물엿도 1 tablespoon 넣어주겠습니다. 달군팬에 깨끗이 세척한 곱창을 넣고 맛술 2 tablespoon을 넣어줘야 곱창이 익을 때 잡내를 날려줍니다. 없으면 소주 한 잔 넣어서 익혀주세요. 이때 불세기는 강불을 유지해줍니다. 이렇게 익혀주어야 곱창이 질기지 않고 부드럽습니다. 곱창에서 수분이 나와 졸아들 때까지 가열해줍니다. 수분이 거의 졸아들면 라드를 넣어줍니다. 기름이 잘 퍼질 수 있게 저어주세요. 그래야 타지 않습니다. 없으면 식용유 넣으세요. 바로 분량의 소스를 넣어주시고요. 골고루 소스가 묻을 수 있게 볶아주세요. 이어서 야채를 넣어서 볶아줍니다. 양배추와 양파, 대파를 넣고 볶다가 약간 숨이 죽으면 불린 당면을 넣어 볶아줍니다. 양념이 잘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섞어주시고요. 아주 중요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식재료가 깻잎입니다. 깻잎을 넣는 순간 돼지 곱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아시는 식욕을 자극하는 향기로운 향이 납니다. 빼놓으시면 맛없게 드시기로 작정하신 거랍니다. 양을 많이 넣을수록 맛이 있습니다.
당면과 깻잎의 숨이 죽으면 다 익은 거랍니다. 보통은 술안주로 먹지만 우리 집에서는 아이들이 더 많이 찾는 메뉴이기 때문에 영양 간식으로 밥 반찬으로도 먹고 있습니다. 곱창 맛집보다 맛있는 레시피니까 이제는 집에서 만들어서 야식으로 술안주로 밥 반찬으로 드셔보세요. 깨끗이 손질한 곱창은 재래시장 정육 코너 몇 군데 가시면은 구입 가능하세요. 깨소금 솔솔 뿌려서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?